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현재 시간 오후 아홉 시 삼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토요일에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 일단 오늘 심장마비 소식 맞습니다. 네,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 썸네일 여기에 주요 상황 보고서, 자기 전환사채 매도 결정 요거 오늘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반기 보고서 요거 한번 뜯어볼 텐데 왜 그러냐면 제가 왜 여러분께 심장마비 소식이라고 적었습니까? 제 영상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이 가격만 오게 되면 분명히 주가는 반등할 거다 이 말씀을 드렸죠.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를 깹니까 안 깹니까? 안 깨죠. 여기 무슨 가격이라고 했습니까? 오전 강시의 담보 비율 미달. 결국은 오전 강의는 반대 매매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분명 이 부분 오면 주가의 반등을 줄 겁니다라고 했어요. 최근 보시게 되면 어, 이 엔켐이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릴 때 항상 저는 이 부분을 좀 말씀드렸죠. 이 엔켐을 움직이는 어떤 세력들은 항상 무엇을 추종한다? 바로 사이클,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그죠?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의 대형주의 흐름을 체크하면서 분명 맞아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 과정을 분명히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께 뭐 이런 종목들도 같이 한번 cross checking 해보세요 라고 했었는데 결국은 보세요. 엔켐의 주가 상승보다 훨씬 더 많이 상승돼 있죠. 자, 오늘 여러분들 손실 중에 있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만일에 여러분들 도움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사실 뭐 엔켐에 대해서 제가 좋은 이야기의 영상을 찍었던 건 없습니다. 바로 삼 호 전환사채에서 공모 전환사채로 돌리는 이 구간 십사만 원대, 이거 이상하다. 주가 폭락시킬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 왔을 때만 여러분들께 분명히 맞아요. 그들은 맞아요. 주가를 반등, 반등, 반등 이렇게 줄 거라고 했어요. 자, 백문의 불여일견인데 영상 한 번만 여러분들 가볍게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제 엔켐에 대한 영상은 진짜 많이 찍었어요. 근데 최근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일 이 썸네일을 바꾸면서 삼십팔만 원 목표 주가 떴다라고 하면서 이제 이들은 또 주가를 끌어올리겠네요. 왜? 이차전지 업종이 이제 반등 줄 거니까. 처음으로 제가 이제 좋은 이야기 이 썸네일 할 때는 항상 이렇게 예, 이렇게 적어드리죠. 칠월 십팔일자 영상을 한번 보고 싶은데 이때 긴급, 와, 이건 어디서도 들을 수 있는, 어, 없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던 부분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음, 여기 맞아요. 어, 대표의 무책임에 화가 난다. 이렇게 적어주신 분들이 있었는데, 자, 칠월 십팔일자였어요. 아이고, 칠월 십팔일자에 보시게 되면 와, 긴급 이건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이야기일 겁니다. 라고 해서 영상을 올렸던 부분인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팔 일 날짜로 옮깁니다. 참 재밌지 않습니까? 지금 가만히 보게 되면 원래는 오늘 자기전환사채를 매도하고 돈을 입금받는 날이었어요. 근데 결국은 뭡니까? 날짜로 옮깁니다. 근데 주가는 상승시킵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아직까지는 오정강 씨는 담보금에 대한 부분이 충분하다라는 생각을 오늘 했다는 거죠. 자, 이게 아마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더 잘 알겠지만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은 무조건 깨려고 하더라도 지켜내면서 종가 반등 나올 거라고 했죠. 가만히 보게 되면 최근에 있었던 부분에서도 오정강 씨는 어떤 행위를 합니까? 바로 맞아요. 임원들은 뭐죠? 주식매수 선택권을 행사해요. 근데 오정강 씨는 딱 한마디의 코멘트를 하죠. 나 돈 없다. 왜 돈 없다고 하죠? 바로 이 부분이에요. 오정강 딱 이게 나온 걸 보게 되면 나 미안한데 할 수 없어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른 걸 틀어놨네요. 이 부분이죠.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어, 이유를 딱 등장을 시켜요. 이유를. 잘 보시게 되면 철회 사유. 자, 여기 나와 있죠. 자, 담보 제공 주식의 주가 하락으로 일시적인 예금 담보 추가 제공에 대해서 철회하겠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쉽게 말해서 어, 주식으로 주식을 담보대출을 실행을 하고 대출을 받은 게 있는데 주식 매수 선택권, 주식을 추가적으로 받으러 가니 돈이 필요하다. 그 돈에 대한 부분을 실제로 주식을 더 받아오고 싶지 않다. 왜? 반대매매 나오게 되면 막아야 되니까. 현금 보유하고 있을게요 라는 뜻이라고 했죠. 결국 잘 보게 되면 지금 오늘에 대한 이 상황에서 왜 이 부분 철회했을까요? 자기전환사채 매도 결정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왜 철회를 시킨 걸까요? 바로 오늘 이차전지 시장의 반등. 오늘 급등 나온 종목들 한번 보시게 되면 리튬 포어스라는 종목이 급등 나왔고요. 하이드로리튬 상한가 같고요. 이브이 첨단 소재 상한가 같습니다. 오늘 이차전지 업종 대부분이 이런 종목들이 전부 다 이차전지 업종이 오른 거 아닙니까? 그죠? 포스코 엠텍부터 시작해서 엘엔에프, 이수 스페셜 케미칼 전부 다. 결국 뭐냐면 야 이제 몇 거래일 동안 충분히 어느 정도의 이 부분을 막을 수 있는 시장의 상황이 연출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자 어떻습니까? 저는 여러분께 만일에 반등을 줄 때는 목표가를 상향해라 라고 해서 썸네일을 좀 자극적으로도 적습니다. 근데 시속 게임만 해야 되는 구간에선 시속 게임만 해야 된다라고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지금 어, 해당 영상을 제작하면서 제가 했던 말이 뭡니까? 자, 봐요. 한번 주가를 보시죠. 엘엔에프 어떻습니까? 이수 스페셜 티케미컬, 그리고 아까 뭐 하이드로 리튬이요? 하이드로 리튬, 리튬 포어스. 자, 주가 보십시오. 결국 잡주든 뭐든 다 움직이지 않나요? 그죠? 지금 우리가 이걸 보면서 알 수 있는 사실, 뭐 새빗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께 슬쩍 일러드렸는데 어떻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엔켐의 내부적으로 움직이는 이 세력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 걸까? 이게 바로 전자공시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 자, 우리가 어차피 팔월 십사일에 나왔던 실적 이슈는 일단 패싱하자고요. 근데 야, 같이, 같이 볼까요? 어, 요 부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뭐 크게 달라져 있는 사실들이 있는가, 이런 것들 좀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략히만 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기 우리가 영업이익 손실이라는 부분을 볼게요. 이십칠억 정도의 마이너스를 쳤다는 거예요. 자, 이게 큰 겁니까? 큰 거 아니에요. 그냥 엔켐은 실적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우리가 아, 이런 거 벌어들였구나. 아직 적자 지속됐구나. 그렇구나. 왜? 왜? 왜 그럴까요? 실적으로 바라보는 종목이 아니니까. 세력들은 항상 의도를 갖는다. 제가 이 팔월 십삼일에 이 자기전환사채 매도 결정이라는 부분을 다시 한 번 더 점검해 드렸죠. 왜 주가가 오른다 했죠? 자, 봐요. 원래는 언제였어요? 이게 유월인가 칠월이었죠. 근데 이걸 팔월 십팔일로 자, 자기전환사채 매도 현금을 땡겨올 거예요. 근데 오전 강의는 어떤 생각한다 했어요? 나 반대매매 나오는 가격인데 결국 뭐예요? 돈 빨리 줘 했다가 어 이차전지 쪽 이거 이거 봐라. 뭔가 달라지는데 날짜를 옮겨요. 또 달라져져. 팔월, 구월 이제 한 달로 그냥 더 가보자. 너무 정확한 시나리오 아니, 아니었습니까? 지금? 이게 심장마비 공시예요. 잘 봐요. 우리가 진짜 이 종목을 다루면서도 뭘 알아야 되면 시장의 룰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왜? 잘 봐요. 나 뭐죠? 담보금 메꿔놓을 거 없어라고 했을 땐 항상 여긴 주식 추가 매수하거나 임원들의 매수를 동원하면서 주가 관리를 한다 이거야. 여긴 깨지 못하게. 그러다가 야, 여기 진짜 까딱까딱해서 머리 아파. 주식 매수한테 거 임원들이 받아가지만 나는 받아가지 못해. 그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죠? 자기는 어, 난 이거 참여할 수 없어. 그죠? 그랬다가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뭐? 맞아요. 이제 자기전환사채 매도 지금 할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상황이 좋아졌으니까 나중에 넘길게. 팔월 십오일, 십육일 해놓고 자, 아직까지 여유가 있는 것 같은데 놔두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또 이제 미친 듯이 여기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 그때는 또 여러분들 쫓아가거나 이랬다가는 뭐 한다? 손실 확대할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제 말씀을 듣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다음 주는요, 일단 엔켐에 대한 부분에서 비중을 좀 덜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올 수 있어요. 왜 그럴까? 탄산 리튬 가격이 지금 상승 중이죠. 그 트리거의 이차전지가 급등 나오고 있죠. 그리고 재료는 항상, 세력들은 항상 어떻게 한다? 맞아요. 계속 이런 구간대에서 펌핑질을 하는 거라고. 재료는요, 언제 내보내는 게 가장 좋을까요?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쫓아올 때. 아무리 잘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비단 예로 이 말씀을 드려본데 에이치엘비야. 시장의 투심이 너무 안 좋아. 바이오 쪽에. 좋은 소식 나온다고 해서 한 번에 갈 것 같아? 안 그런다고. 봐봐. 우리가 유한양행이라는 종목을 보더라도 잘 봐. 얘가 뭐 이제 비소세포암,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에프디에이 임상 승인 받았지만 호재 나올 때 갈 때가 있고 안 갈 때가 있고 추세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움직일 때가 있고 호재를 내면서도 주가가 오르지 못하고 오르락 내리락 할 때가 있다고. 시장의 돈줄기를 이해해야 된다고. 세력들은 항상 어떻게 한다? 야, 나 갈 거야. 왜? 이차전지 업종 좋았지? 그래서 너네들 이차전지 지금 좋아하지? 이런 생각을 한다고. 그러다 보니 자, 어, 전액 이차전지 value chain 중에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액. 전액만 안 죽였을 때 쫙 한다고. 그때 사모펀드의 그들을, 사모전환사채의 그들은 탈출한다고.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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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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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잖아. 코스닥 시장, 대한민국 시장의 대부분의 작전이 없다는 이야기는 못, 못, 저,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러나요, 이렇게 어이없이 여기까지 이렇게 하방까지 내려오게끔 여러분들이 구분의 일 토막에서 보유하신 분들은 반성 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최소한. 왜? 자, 기업에 대한 그 이해도가 높아지는 거는 좋아요. 그죠? 근데 최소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차전지 산업의 사이클은 한 번씩 들여다보셨나요? 탄산 리튬 가격이 오르는 거에 대한 부분을 들여다보시긴 했나요?
아니죠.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저는 어, 여러분들께 공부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공부하는 채널, 여기가 리딩방 아닌데요. 잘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세력들은 전략을 가지고 움직인다. 예, 여기 정확히 여러분께, 아, 세력들은 이, 이들은 항상 전략을 가지고 움직이는구나. 자, 엔켐 좋아서 오르는 녀석은 아니다. 그러나 무엇이죠? 갈 때 가는 거지. 이차전지 value chain. 새빗켐, 엔켐 이야기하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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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전지 이 녀석도 있다 했었죠? 라고 해서 어떻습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의 의도, 그죠? 달라진 게 있나요? 딱 이야기 끄집어내면 오를 때는 이런 호재를 발생시키죠. 그죠? 자, 엔켐 이차전지 안 갈 때, 아, 갈 때 안 가다가 마지막에 눈치 보면서 세력들을 움직이죠. 이게 세력들의 머리 위에서 노는 투자라는 거야. 엔켐 이차전지 꼴방, 꼴방. 아닌가요? 그죠? 봐봐요. 엔켐 결국은 담보금 딱 막아놓고 오르는 거 아니냐. 엔켐 오를 땐 또 이렇게 오르는 거 아니냐. 제가 이거를 여러분께 뭘 보여드리고 싶은 거냐면, 자 봐요. 아마 이때였을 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 빌리티. 자, 엔켐이라고 검색을 하셔도 여기 뜰 겁니다만, 엔켐. 자, 한번 쳐볼게요. 제가 뭘 보여드리고자 하는 거냐면 사월달로 넘어가 봅시다. 사월달. 사월달. 자, 보게 되면요. 자, 엔켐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왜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시죠? 그죠? 봐봐요. 고집은 부릴 때 부리는 거다. 한참 지금까지도 여러분들 소위 말하는 개고생하는 거 아닙니까? 장난치려고 하는 거니까 올라오면 비중 축소하세요. 축소할 때 해야 돼요. 그때 또 다시 내려오죠. 그죠? 잘 보세요. 지금 우리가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잘 보시라고. 자, 우린 항상 이차전지는 팔아야 될 때 파는 거고요. 사야 될 때 사는 거고요. 엔켐도 똑같아요. 사월 십사일에 뭐라 했어요? 자, 간략히 코멘트 드리자면 자기 자산사채 매도, 즉 그들에게 넘기고 손실난 그들에게 넘기고 그들을 탈출시키는 작업을 하는 거죠. 제대된 작전 아닙니까? 아닌가요? 안 좋을 때는 안 좋은 이야기 합니다. 엔켐 저는 부정적입니다. 중앙첨단소재부터 상지건설, 광무까지. 부정적일 땐 부정적이라고 해야지. 이게 언제였지? 사월 십팔일. 사월 십팔일에 여러분들께 엄청나게 수익을 남겨준 종목은 아니지 않습니까? 갔다가 결국은 꼬라박잖아요. 기회비용이 얼마나 아깝습니까? 저는 한 명의 시장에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어서 여러분께 어, 이렇게 채널을 운영 중에 있고요. 여러분들 우리가 뭐 해야 될까? 중간중간 오월 이십일에 엔켐, 오정강, 추매로 하루 이틀 반등 줄 수 있을 땐 하루 이틀 반등 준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이재명 이야기 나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상한데 우리가 이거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잘 봐요. 아주 오래전부터 엔켐, 엔켐 팔아야 될 때 팔고 사야 될 때 사고 정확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유 종목들 이렇게 어떻습니까? 올려달라고. 에이치엘비, 금양, 우리기술, 올릭스 뭐 이런 거 들고 계신 분들, 그죠? 자, 공부하는 채널인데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지금 또 어떤 사람은 이십만 원 간다. 썸네일 제가 좀 강하게 적었어요. 추가적인 반등은 나오겠지만 비중 축소해야 됩니다. 자, 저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육사사 팔사육입니다. 이쪽으로요. 엔켐, 엔켐이라고 해서 보내놓으세요. 제가 공부하는 채널 링크 주소 보내드릴 거고, 자, 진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사야 될 때 사고 팔아야 될 때 팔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육사사 팔사육이. 일단 비중 널어놓으면 그 다음은 어떤 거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죠? 자, 봅시다. 어, 요걸 한번 볼까? 보게 되면 산일전기라고 해서 한번 쳐볼게요. 해당 채널에서도 엔켐 관세부가 났을 때 얘를 건드리는 게 아니라 했어. 그죠? 얘는 오르락내리락 아직 오르락내리락이잖아. 근데 제가 이때 관세를 피해갈 업종은 효성중공업, 산일전기, 에이치디 현대일렉 오만 원, 사십만 원이었어. 근데 우리 지금 돌이켜보게 되면 어때요? 엔켐의 주가는 지금 오르락내리락 하는 구간에서 효성중공업이라는 거는 네 배, 세 배 막 올라가요. 산일전기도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죠? 그리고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또 미친 듯이 올라가요. 디앤디 파마텍도 또 미친 듯이 올라가요. 왜 이런 말씀 드릴까? 여러분들이 쉬어가는 과정 과정에서 이런 애들은 신고가를 뽑아내고 있고요. 최근에 커버리지 도왔던 올릭스라는 종목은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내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종목 하나 드려보려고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비중 축소하시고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반드시 여러분들 일부 편입해 보시기 바랄게요. 요렇게 오를, 오를 수 있는 황제주 하나 하고요. 음, 최근에 아마 올릭스라는 종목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음, 볼게요. 수익 내신 분들이 올려주셨더라고요. 계속적으로 올릭스 커버리지 도와드렸죠. 포트를 보여드린 게 포트, 포트, 포트가 포트, 포트. 자, 여기 포트 삼십 퍼센트, 블루엠텍 뭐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내고 있죠.
수익 내신 분들의 포트, 삼월 십사일에 포트 달라진 거 없어요. 그리고 십일일자의 포트, 포트, 그죠? 현 일부 포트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포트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바뀔 때마다 포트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수익 내는 거래 여러분들 반드시 해보시라는 뜻이고요. 올릭스라는 종목도 실제로 그냥 떠벌리고 이런 게 아니에요. 공부하는 채널 들어오세요. 엔켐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엔켐을 보유하신 여러분들이구나 라고 해서 제가 뭐 입장 도와드릴 텐데, 지금 올릭스, 펩트론, 디앤디 푸마텍, 응? 자, 사만 삼천팔백 원. 올릭스 현재 부근대에서 사도 된다. 아닙니까? 이렇게 많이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은 지금 엔켐에 대해서 한정적으로 빠져 계시지 마시고, 제가 매수하자 했어요. 분명히 아닐 때라니 길 땐 기라고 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또 이제 욕하실 거죠. 개새끼 소새끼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너 엔켐하고 뭐 악, 뭐 지금 안 좋은 무슨 뭐, 뭐, 뭐 원수냐? 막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원수, 저는요, 엔켐의 원수졌다고 보다 여러분들께 손실을 보게끔 한 그들에게 원수졌습니다. 왜 가만히 있으면은 다른 좋은 종목들을 살려고 하는 사람한테 엔켐을 사게끔 하고 힘들게 하냐 이거지. 자, 볼게요. 여의도에 있는 애들이 산다. 어, 여기구나. 펩트론 애들이 사네요. 참고, 여의도에 있는 애들이다. 구만 사천팔백 원. 펀드 매니저들이 살려고 한다. 이거 몇 배 올랐어요? 세 배 올랐잖아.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가는 과정에서 분명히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엔켐은 정확히 지금 그들은 오전강의 담보금을 틀어내는 구간에서 여기서만 장난치고 자기전환 사채의 매도 일정을 옮기는 과정에서는 항상 자, 담보금 아직 빵빵한데 굳이 지금 할 필요 있어? 이런 생각만 한다 이거예요. 자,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엔켐 비중에 덜어놓음 여기서 잡아드릴 거고요. 자, 저는 뭐 산일전기부터 시작해서 효성중공업, 예, 그리고 펩트론, 이렇게 이제 삼 대장을 말씀드렸죠. 물론 한화오션과 두산에너빌리티도 주도주다, 황제주다라고 해서 이제까지 외쳐왔지만 남은 기간 동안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주도가 될 수 있는 히든 종목 하나 제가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엔켐 비중 축소 나오면 제가 공부하는 채널 이쪽에서 여러분 다뤄드릴 거고요. 필요하다고 한다면 문자를 통해서 드릴게요. 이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비중 더시면 삼십 퍼센트의 비중을 덜어서라도 반드시 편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는 장사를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공일공 이육사사 팔사육이에요.
엔켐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뭐 평단 수량 남겨주셔도 되고요. 현금 보유 여부 남겨주시게 되면 평단가 자체가 다 다르실 거 아닙니까? 그건 판단해서 전략자료집 하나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야 될 때 사는 거, 그게 바로 주식 투자의 가장 중요한 원칙 아닐까요? 썸네일에 달린 몇십만 원 간다 평가액이요. 여러분들 일 년만 지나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손실 중에 있고 삼십만 원에 샀다가 지금 팔만 원에 와 있죠? 여러분들 평가액이요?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가는 평가액이 돼 있을 거예요. 하나의 투자는요, 그냥 몰빵 쳐갖고 하는 게 아니라고. 무엇이지? 아, 업종에 대한 사이클이 안 좋아졌을 땐 피할 수도 있어야 되는 거구나. 그들 작전 세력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그러면 얘네들은 또, 아, 자기 자본세제 매도 일정을 연기하고 주가의 반등을 주려고 하겠구나. 그러나 이들이 무한정 끌어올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 장중에 탄산리튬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계속적으로 면밀하게 판단해야 되고, 오전 강에는 아직 담보금에 대한 부분이 러프하게 있다니까요. 지금은. 이해됩니다. 네, 공부하는 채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채널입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엔케엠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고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죠. 또 말하실 거죠? 쌍놈의 새끼, 뭐 엔케엠과 원수전냐. 저도 내일 모레 육십 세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의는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타짜 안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